음, 나 지키 자 주님 새로 주신 이 아침에 내 모습 이대로 낱낱이 주께 드리네. 날 비추소서 아버지의 참된 빛으로 말씀하소서 나의 작고 여린 마음에 날 비추소서 아버지의 참된 빛으로 말씀하소서 나의 작고 여린 마음에 날 비추소서 아버지 빛으로 알게 하소서 오늘 내게 주신 그 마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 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똑같은 본문을 조금은 다른 번역서를 이렇게 함께 읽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쉬운 번역이라는 번역으로 고린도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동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쉽게 성내지 않습니다. 사랑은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소망하며 모든 것을 견뎌냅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랑을 하는 관계들 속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런 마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시기, 자랑, 교만입니다. 어, 이 세 가지의 것들은 다 공통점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비교해서 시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시기를 합니까? 다른 사람과 남을 비교해서 어, 남이 가진 것을 더 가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시기입니다. 또 자랑은 또 내가 너보다 이런 것들을 잘하고 있다라는 것에서 나오는 그런 비교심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교만한다는 것은 내가 너보다 낫다, 어떤 존재의 비교심에서 나오는 것이 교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기한다, 이 젤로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제러시한다라는 말인데, 이 시기를 하기 시작하면 모든 것들이 엉망이 됩니다. 특별히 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이 잘 된 것을 봤을 때 내 마음에 이 뭔가 이렇게 끓어오르는 듯한 그런 마음이 들면 그 관계는 금방 엉망이 됩니다. 자랑한다는 것은 프레오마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스스로 막 뽐을 내는 것인데, 왜 내가 자랑을 하고 싶으냐면 저 사람에게 내가 뭔가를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내가 잘났다, 아, 그런 것을 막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랑하게 되면 상대방으로부터 위축이 되니까 정상적인 관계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 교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잘났다, 내 존재가 이만큼이다. 그것뿐만 아니라 교만하다는 것은 너는 나보다 못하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 교만하다는 것은 내가 잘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너는 나보다 못해. 그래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래서 이 교만과 또 자랑과 시기는 모든 관계를 깨트려 버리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사랑을 할 수 없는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이런 비교하는 마음이 들었다. 그러면 우리 관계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나 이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사실은 이 사랑을 하는 관계인데도 이런 마음들 때문에 관계가 틀어집니다. 부부가 아, 둘이 사랑을 해야 되는데 어느 집을 봐, 어느 남편을 봐, 어느 부인을 봐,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우리가 막 사랑을 하는데, 많이 사랑하는데 아, 비교합니다. 누구네 집 애는 이렇던데, 누구네 집 애들은 저렇던데, 아, 이러면서 비교하기 때문에 사실은 사랑을 하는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랑의 관계가 이어지지 못하고 그런 관계들이 다 틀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 아이들이 특별히 부모님들의 사랑을 이렇게 충분히 받아들이지 못하냐면 거기에 비교하는 마음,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마음, 그 아이를 있는 그대로 또 남편과 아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꾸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면 아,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하지 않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 사랑의 관계들이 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어, 시기, 자랑, 교만, 비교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항상 그 사람을 볼 때 어, 있는 그대로를 보는 연습들을 우리가 해야만 합니다. 내가 누구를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 어떤 특별한 모습, 그걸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지금 있는 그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다른 다른 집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를 사랑하는 것도 우리 자녀 그 모습을 사랑하는 것이지 이 아이가 어떻게 되면 내가 사랑한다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을 하는 관계 속에서는 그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는 훈련들을 우리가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것을 그대로 보면서 아, 우리 아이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 남편이 이렇기 때문에, 우리 아내가 이렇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 사람들 그 자체가 그만큼이기 때문에, 그만큼이기 때문에 그것을 사랑하는 연습들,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보는 연습들을 우리가 끊임없이 해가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실 때 있는 네 모습을 사랑한 것이지 내가 어떻게 바뀌어지면, 네가 이렇게 변해지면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있는 그대로를 보는 연습을 우리가 해야지 바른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꾸만 우리가 비교하는 것은 이 너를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을 하는 주체는 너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시기하고 또 자랑하고 싶은 마음, 교만한 마음들이 들 때마다 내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마음을 이렇게 보면 어, 내 부족한 것도 보이고 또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함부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모습들, 내 본질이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시기하거나 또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되죠. 내 부족한 모습을 내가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 이런 자랑하려는 마음, 또 어떤 시기하는 마음, 또 교만한 마음이 들어오면 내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아, 그러면서 이 다른 사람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게 되면 우리가 시기하거나 또 질투하거나 또 어떤 이렇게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이 사랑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모든 관계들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와 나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는 것이지요. 부부와 관계 속에서도 너와 나 사이에 하나님을 두는 것입니다. 또 자녀와 내 사이에서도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나 사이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어, 나와 그 사람을 이어져 가면 하나님의 눈으로 그 사람을 보는 것이지요. 아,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집니다. 어떤 면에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우리 마음속에 어떤 면에서 하, 좀 시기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을 두면, 아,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저런 은사를 주셨구나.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나도 함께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누가 잘 됩니다. 그러면 그 잘 되는 걸 보면 내 마음속에 뭔가 하, 좀 시기하는 마음이 들려고 합니다. 근데 그 관계 속에 하나님을 두면, 아, 하나님이 저 사람을 축복했구나. 아, 그렇게 되면 나도 그 사람과 동일한 마음으로 축복하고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비교하고 자랑하고 교만한 마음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나 사이에 하나님이 있다라는 것을 늘 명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뒀기 때문에 부족한 것들이 보이면, 아, 하나님이 내가 아, 저 사람을 이런 눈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부족한 것을 시기하거나 지적하거나 아니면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격려해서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을 채워주려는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 관계에서도 자녀의 관계에서도 그런 어, 부족한 것들이나 또 어떤 면에서는 아, 좀 이렇게 잘못하는 것이 보여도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그것을 시기하거나 비교해서 그 사람 질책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아, 이걸 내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채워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 사랑하는, 그죠? 그런 마음이 드는 것이죠. 또 내가 잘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뭔가 잘해서 뭔가 막 드러내고 싶은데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하시, 허락하신 것이다. 아, 그러면 어, 하나님의 것이 되니까 그것을 막 내가 잘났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것을, 그죠? 함께하는 그런 즐거움으로 어, 변화시켜 갈 수 있는 것이지요. 예, 이제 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비교하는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있는 모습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두고 그리고 내 자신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 사랑의 관계 속에서 시기나 자랑이나 교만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잃지 않고 관계를 깨뜨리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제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아, 엊그제 금요일 같은데 벌써 주말이 됐고 내일이면 모레면 주일이 됩니다. 아, 우리가 이 지나가는 이 쏜 화살 같은 날들 어떻게 하면 의미 있는 날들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가 사랑하면, 그죠? 이 날들이 의미 있는 날이 될 것이고 이 돌아봐서 이 날들이 기쁜 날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걸음걸음, 시간 시간들이 이 사랑의 발자국으로 아름답게 우리의 길들을 후손들에게 사랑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하루 생각할 것은, 기도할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감사하면서 만족하면서 아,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게 진정한 사랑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은 주일 예배를 위해서 오늘과 내일은 여러분 시간이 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설교하는 저 많이 부족한 사람이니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어, 우리 주일에 수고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저녁에 어, 구역 연합 기도회로 모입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영적인 교제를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